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삼월 사일 월요일이고요. 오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엔비디아의 성장률은 말을 안 해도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러면서 엔비디아와 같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 기업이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는 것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월드코인, 그리고 페치 에이아이, 그리고 더그래프 같은 에이아이 코인이 지난 이 주 동안 세 자릿수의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많은 투자자들한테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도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에이아이 코인 못지않게 우리 밈코인 역시 매우 최근 상승률이 높게 보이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개별 종목으로만 봐도 최근 칠 일새 상승률 일 위에서 오 위를 모두 밈코인이 차지했을 정도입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번 대규모 밈코인의 상승 랠리는 다가오는 알트코인 시즌의 초기 징후일 뿐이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반대로 이런 폭풍 같은 상승세가 이어짐에 따라 거품론도 다시금 제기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렇게 에이아이 코인과 함께 뜨거운 관심을 보고 있는 밈코인이 결합한 종목으로 투자자들 사이에서 조금씩 입소문이 떠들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스코티 에이아이인데요. 이 스코티 에이아이는 요즘 가장 많이 거론되는 보안, 그리고 인공지능, 그리고 밈코인을 모두 다루고 있는 코인입니다. 보안은 암호화폐 시장이 커지면서 해킹 문제 때문에 점점 더 두각을 보이고 있고요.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인생을 바꿔놓았고 세상을 바꿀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먹거리로 판단한 대기업들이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죠. 여기에 굉장히 높은 상승률을 보이는 밈코인까지 정말 최근 이슈되는 종목들이 모두 결합되어 있는 부분이 이 스코티 에이아이입니다. 이러한 기능을 결합한 것이 바로 이 스코티 에이아이고요. 이 스코티 에이아이의 계획은 홀더들에게 다양한 인사이트를 제공하고 알고리즘을 통하여 블록체인 데이터를 분석하여 차별성을 가지려는 프로젝트입니다. 이 스코티 에이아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프리세일 중이고요. 토큰은 총 이십이 단계로 가격마다 단계적 상승을 하게 됩니다. 현재 한국 거래소에서는 아직까지 쉽게 투자하기 어렵기 때문에 자세한 구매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통해서 보이시는 참여 링크를 들어오시고 스코티 에이아이 구매 문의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스코티 에이아이처럼 구매 방법이 어렵지 않고 국내 거래소 우리 업비트와 함께 빗썸에서 손쉽게 투자할 수 있는 에이아이와 밈코인이 결합된 종목을 최근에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했고, 아직까지 다른 코인에 비해 상승세가 크지 않아서 앞으로 정말 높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을 찾았습니다. 제가 이 코인을 영상에서 공개를 하면 이 종목을 미끼로 유사 투자방이 활성화되고 금전을 요구하는 사고가 발생할 수가 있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종목을 개별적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영상 아래에 보이시는 더보기란을 보시면 이렇게 참여 링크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참여 링크를 통해 들어오신 후에 사 번 또는 에이아이 밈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아직까지 상승하지 않았으면서 앞으로 수천 배의 폭등이 예상되는 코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상승 후에 알트코인 이제 시작이겠습니다. 이제 상승 초기 시작하는 코인들 수익률 정말 극대로 보실 수 있는 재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모든 투자 정보 받아가시고 이번 암호화폐 불장에서 모두 성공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 정보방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은 제가 따로 운영 중인 코인 정보방 통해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매수 매도 시그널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해당 텔레그램 시그널 방은 정말 매매에 특화된 방입니다. 에이아이 기술로 이백 개가 넘는 종목에 차트 패턴을 대입시켜두고 해당하는 시그널이 나오면 제가 한 번 더 체크를 해서 완벽한 시그널로 보이는 종목들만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시그널 모두 구십 퍼센트 이상 성공률을 보였기 때문에 자신있게 타점을 보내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정말 신뢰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네, 그러면서 또 추가적으로 이런 단기 급등 종목까지도 따로 체크를 해서 신청하신 모든 분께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서비스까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날짜에도 이렇게 테조스 타점이 보여서 메시지 보내드렸고요. 진입가 천육백 원, 목표가는 약 이천 원. 네, 결과 보시는 것처럼 어제 날짜에 진입가 천육백 원, 그리고 목표 수익 약 이천 원대에서 수익률 약 이십오 퍼센트가량 단기 수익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과 함께 바빠서 단타치기 어려우신 분들께는 또 장기 투자하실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역시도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